자, 시작. 레브라도 레트리버.
레브라도 레트리버.
퍼그.
퍼그.
짠! 뭘까요? 조현준?
포메라니안.
포메라니안. 자, 비글.
바이글.
셰틀랜드 쉼독. 도베르만 핀셔. 짠! 든 거야, 안 든 거야?
안 든 거야.
이거 뭘까요?
안 든 거야.
<laughs> 보스턴 테리어. 불테리어.
테리어.
그레이트 피레니즈. 박수를 한 명도 안 치네.
안 돼.
자, 차이니스 샤페이.
차이니스 샤페이.
시베리안 허스키.
시베리안 허스키.
짠! 조현민.
파란 개.
응, 그렇지.
오.
골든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
브리타니.
브리타니.
베들링턴 테리어.
베들링턴 테리어.
재패니스 스피츠.
재패니스 스피츠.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짠! 조현준.
재패니스 친.
재패니스 친. 잭 러셀 테리어.
러셀 테리어.
짠! 조현민.
토이푸들.
토이푸들. 그레이트 데인.
그레이트 데인.
닥스훈트. 짠! 조현준.
그레이하운드.
땡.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땡. 조현민.
테그라운드.
땡. 파라오 하운드. <laughs> 진돗개.
진돗개.
차오차오.
차오차오.
달마시안.
달마시안.
짠! 가위바위보 하세요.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뭡니까?
치와와.
치와와. 사모예드.
사모예드.